업그레이드님이 베넷, 이온님이 사라,
어디서 나온 거야?
텐구의 본분은 살림을 지키는 것이고
데미형님이 슈브르즈. 음, 요렇게 해서 가볼게요.
고용 간파.
순순히 항복해라! 무기를 버려!
번개는 물러서지 않아!
모두를 지켜줄 통첩이다!
다 한 거죠 이제?
무념 단절.
어, 치명타가 안 터졌다. <laughs> 이럴 수가. 와, 이번에 되게 잘 된 것 같아. 이렇게만 하면 될 것 같아요. 아, 오십사만 떴다고? 진짜? 어, 저만 못 봤나요? 아, 진짜요? 오십사만이 떴다고? <laughs> 다 못 봤어. <laughs> 아, 정말이요? 음, 와, 감사합니다. 아, 라사카베 해볼까요? 아, 그럴까요? 음, 좋아요.
고용 간파.
앗! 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도록.
상처 따위 아프지 않아!
진리가 온 거야.
지금이 정멸의 시간.
오, 오십구만 뜬 거 맞죠?
일어나라.
이번에. 아닌가? 와, 오십구만. 와. 아, 감사합니다. 아, 엄청 대단해 보여? 그 제가 대단한 게 아니고 <laughs> 업그레이드님 카즈하가 대단한 것 같은데? <laughs> 아닌가요? 와, 감사합니다. 이렇게 또 그 뉴비에게 희망을 줬어요. <laughs>